세계 최고의 기록들을 알아보는 이것이 세계 최고, 오늘은 천연 아스팔트 호수와 해발 3,812m에 있는 호수까지 호수 이야기입니다. 가장 큰 호수. 미국과 캐나다의 접경지대에는 세계에서 가장 큰 호수가 모인 북아메리카 5대호 지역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5대호는 슈피리어호, 미시간호, 휴런호, 이리호, 온타리오호를 말하는데 총 면적이 24 5,560세제곱킬로미터로 세계에서 가장 큰 호수 지대를 이룹니다. 5대호가 흐르는 유역의 총 면적은 76만 6,100제곱킬로미터로 남북으로 총 길이가 1,110km이며 너비는 슈피리어호의 서쪽 끝부터 온타리오호의 동쪽 끝까지 1,400km 정도 됩니다. 5대호는 서쪽에서 시작되어 동쪽 끝 대서양으로 흘러 들어갑니다. 5대호 중에서도 최대의 면적과 수심을 자랑하는 슈피리어호는 캐나다의 온타리오주와 미국의 미네소타, 미시간 주가 접경하는 곳에 위치하며 서북쪽에서 5대호의 시작을 알리는 호수입니다. 슈피리어호는 세인트 메리스 강을 따라 휴런호로 이어지는데 200여 개의 강이 슈피리어호로 유입되며 그중 니피곤과 세인트루이스 강이 가장 큽니다. 슈피리어호의 동서 너비는 616km이며 남북 길이는 257km, 총 면적은 12만 7,700제곱킬로미터로 최고 수심은 405m에 이릅니다. 호수 안의 주요 섬으로는 미국 국립공원으로 지정된 로얄 섬과 어포슬, 미치피코텐, 세인트 이그나스 섬 등이 있습니다. 인적이 드문 호수 연안은 높은 절벽과 조화를 이루어 절경을 이루는데 계절사냥, 낚시, 관광이 이 지역 휴양산업의 기반이며 철, 은, 동, 니켈 등 풍부한 광물자원이 풍부하게 매장되어 있습니다. 주요 항구로는 캐나다의 선더베이와 미국의 타코나이트, 트와버스, 애슐랜드, 행콕, 호튼, 마켓 등이 있고 선박 운항이 가능한 기간은 약 8개월입니다. 1622년 프랑스의 탐험가에 의해 발견된 슈피리어 호는 5대호의 가장 위쪽에 위치한 호수라는 뜻으로 프랑스어 supérieure라는 뜻에서 유래된 슈피리어라고 불리기 시작했습니다. 1679년 지역의 교역을 활발히 하기 위해 호수를 개척했으며 그 후 프랑스와의 모피 교역으로 번창하다가 1763에서 1783년에는 호수 전역이 영국의 통치를 받았습니다. 1817년 존 제이콥 애스터의 아메리카 모피 회사가 캐나다 경계지역 남쪽을 인수할 때까지 이 지역의 교역은 영국인들이 통제하였습니다. 가장 깊은 호수. 시베리아 고원 남부에 위치한 러시아의 바이칼 호는 세계에서 가장 수심이 깊은 호수로 알려져 있습니다. 최대 수심이 1620m에 달하며 면적은 31,500세제곱킬로미터, 최대 저수량이 23,000세제곱킬로미터에 이르는데 이는 미국 5대호의 총 저수량에 상당하는 수준으로 세계 담수호 저수량의 5분의 1을 차지합니다.
세계 제일 담수호라 불리는 바이칼호는 고도 1500에서 2000m의 바이칼 산맥에 둘러싸여 있는 구조성 호수로 유입되는 하천은 336개에 이르지만 나가는 수로는 앙가라강 단 하나뿐입니다. 그중 셀렌게 강은 호수 유량의 절반 이상이 유입되는 가장 큰 지류입니다. 바이칼 호는 계단식으로 이루어진 하천 밑바닥을 따라 매우 빠르게 흐르며 여름 건기가 되어도 호수의 유량과 속도가 줄지 않아 풍부한 수력 발전 잠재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바이칼 호를 둘러싸고 있는 산은 호수 밑 퇴적층의 두께가 6100m에 이르며 지각운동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어 단층이 발생한 곳에서 뜨거운 온천수가 계속해서 솟아오르기도 합니다. 1862년에 발생한 대지진으로 200제곱킬로미터가량의 셀렌게강 삼각주 북부 지역의 토지가 사라진 대신 풀오벌 많이 새로 생겼습니다. 바이칼 호에는 고유종을 포함할 1000여 종이 넘는 생물군이 서식하고 있는데 수면과 가까운 층에서는 600여 가지의 식물이 자라고 있으며 그중 4분의 3이 바이칼 호의 고유종입니다. 그 외에도 7개 과 50여 종의 고유 어종이 발견되었고 그중 25종이 횟대어과로 가장 많은데 바이칼호 수자원 중 연어의 포획량이 가장 많으며 그 외에도 사루기, 송어, 철갑상어 등이 잡힙니다. 잉어목 기름종개과에 속하는 바이칼호 고유 어종인 바이칼 기름치는 알을 낳지 않고 새끼를 낳는 난태생으로 알려져 있는데 그 외에 바이칼호의 유일한 포유동물로는 바이칼 바다표범이 있습니다. 바이칼 호수는 청정호수로 유명했으나 1966년 펄프제지 공장이 생기면서 공장 폐수로 인한 오염이 심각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수질 보호를 위해 1971년 소련 정부는 과학자와 작가들의 의견을 수렴하여 호수 오염 방지 관련 법령을 통과시켰습니다. 최대 천연 아스팔트 호수. 라틴 아메리카의 카리브해에는 여러 개의 섬으로 이루어진 트리니다드 토바고라는 국가가 있습니다. 정식 명칭은 트리니다드 토바고 공화국으로 그림처럼 아름다운 자연경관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이 작은 섬나라를 유명하게 만든 것은 다름 아닌 천연 아스팔트 호입니다. 트리니다드 섬 남서쪽 해안에 위치한 아스팔트 호는 총 면적이 36만 제곱미터, 최고 심도 83m로 아스팔트 매장량이 무려 1200만 톤이나 되는 세계 최대의 천연 아스팔트 호입니다. 물이 아닌 천연 아스팔트로 가득 채워진 이 호수는 아스팔트가 지표면에 그대로 드러나 있는 아스팔트 광상으로 아스팔트의 지질, 안정성, 점성이 뛰어나 이용가치가 높습니다. 대지 위에 마치 흑진주가 박혀있는 듯한 아스팔트 호는 표면에 아스팔트가 굳어있어 사람이 걸어 다닐 수 있을 뿐 아니라 차가 지나다닐 수도 있습니다. 트리니다드 토바고에는 아스팔트 호에 얽힌 전설이 하나 전해져 내려옵니다. 수백만 년 전에 이곳에 살던 용맹스런 부족이 전쟁에서 승리한 후 이를 기념하기 위한 성대한 잔치를 벌인 자리에서 어떤 이가 술에 취해 섬의 수호신인 새를 잡아버렸다는 것입니다.
이에 하늘이 노에 대지가 갈라지고 용암이 마을을 삼켜버린 그 자리에 아스팔트 호가 생겼다고 합니다. 트리니다드 토바고의 아스팔트 호는 아스팔트를 아무리 채취해도 줄지 않아 그 신비함을 더하고 있는데 1870년부터 아스팔트 채취가 시작된 뒤 지금까지 호수 수위가 전혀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많은 관광객이 신비의 아스팔트 호를 보기 위해 트리니다드 토바고를 찾고 있으며 수위가 줄어들지 않는 이유를 찾기 위한 노력도 계속되었습니다. 과학이 발전하면서 아스팔트 호의 비밀도 조금씩 수면 위로 드러나고 있는데 고대 지각 변동이나 암석 단층 활동으로 인해 생겨난 것으로 파악됩니다. 여기서 분출된 석유와 천연가스가 지표면에서 진흙, 모래와 혼합되면서 아스팔트 물질로 바뀌게 되고 이 물질이 호수 바닥에서 점점 차오르면서 굳어진 것이 현재의 천연 아스팔트 호를 이룬 것입니다. 해발 고도가 가장 높은 호수. 티티카카 호는 큰 배가 항해할 수 있는 호수 중 세계에서 가장 높은 곳에 있는 호수입니다. 티티카카 호는 남아메리카에서 두 번째로 큰 호수로 페루와 볼리비아 국경의 안데스 산맥 해발 3812m에 위치해 있습니다. 면적 8,300제곱킬로미터의 호수가 이렇게 높은 곳에 있다는 것이 매우 놀라울 따름인데 호수는 북서쪽에서 동남쪽 방향으로 190km 뻗어 있으며 최대 폭은 80km입니다. 티티카카 호는 좁은 티키나 해협을 사이에 두고 동남쪽과 서북쪽 호수로 나뉘는데 볼리비아와 페루에서 두 호수를 부르는 명칭이 각각 다릅니다. 비교적 작은 동남쪽 호수를 볼리비아에서는 우이냐이 마르카 호라고 하고 페루에서는 페케뉴라고 부릅니다. 서북쪽 호수는 볼리비아에서 추쿠이토 호라고 부르며 페루에서는 그란데 호라고 합니다. 티티카카 호는 안데스 산맥의 높은 산봉우리에 둘러싸여 있는데 그중 가장 높은 산봉우리는 높이가 6,400m를 넘습니다. 호수의 평균 수심은 140에서 180m이며 볼리비아 연안 쪽으로 바닥이 급경사를 이루면서 북동부에 있는 소토섬 지역은 최대 수심 280m까지 깊어집니다. 25개의 강이 티티카카 호로 흘러 들어오며 그중 가장 큰 지류는 서북쪽에서 흘러오는 라미스 강으로 총 유량의 5분의 2가 이곳에서 유입됩니다. 티티카카 호의 수질은 광물 함유량이 높은 편이지만 식수로 쓰이는데 문제가 될 정도로 높지는 않으며 서식하는 어류는 고산지대의 다른 호수처럼 종류가 한정되어 있습니다. 티티카카 호 지역은 고대 인디언의 잉카 문명 발상지 중 하나로 이와 관련된 많은 전설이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현재 호수 주변에서 거주하는 아이마라 인디안족은 잉카 시대 이전부터 있었던 계단식 농지의 전통적 방법으로 농사를 지어 생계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호수 주변에 나무가 자라지 않기 때문에 나무 대신 갈대의 일종인 토토라를 엮어 만든 작은 배를 이용해 어업이나 교역에 사용합니다. 자그마한 갈대 배가 안데스 산맥의 아름다운 호수 사이를 누비는 모습은 티티카카 호만의 독특한 풍경을 자아냅니다. 염도가 가장 높은 소금 호수. 사해는 팔레스타인과 요르단이 만나는 남북쪽 열곡에 위치해 있습니다.
길이가 남북으로 8만 미터로 뻗어 있으며 동서폭은 5,000미터에서 최대 1만 7,000미터까지 차이가 나는데 평균 깊이는 300m, 가장 깊은 곳은 400m에 이릅니다. 사해는 바다라고 불리지만 실제는 내륙 담수호로 소금 함량이 바다보다 높은 250에서 300%의 세계에서 가장 짠 호수입니다. 사해는 소금 함량은 높고 산소 함유량은 낮아 몇몇 미생물을 제외하고는 어떤 생명체도 살아갈 수 없는 말 그대로 죽음의 바다이며 심지어 주변에 풀 한 포기 나지 않습니다. 우기가 되면 요르단 강이 물고기들이 범람하는 물길을 타고 사해로 흘러 들어오기도 하지만 물의 염도가 높은 탓에 곧 죽고 맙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사해라는 이름이 붙여졌을 것이지만 죽음의 바다인 사해에서 사람들은 오히려 바다에 누워 유유자적한 시간을 보내곤 합니다. 수영을 못하는 사람도 사해에서는 절대 가라앉지 않는데 물에 몸을 맡기기만 하면 물 위에 둥둥 뜨기 때문입니다. 서기 70년 로마 정복군을 이끌었던 티투스 장군은 잡은 포로를 사해에 빠뜨려 버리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러나 물속에 빠지기는커녕 물 위에 떠오르자 불같이 분노하며 다시 바닷속으로 던져버리라고 소리쳤고 이번에도 가라앉지 않자 놀라움을 금치 못하며 신이 그들을 보호해준다고 여기고 풀어주었답니다. 이후 사해의 비밀이 점점 드러나기 시작했는데 이 신비한 현상은 사해에 녹아있는 다량의 광물질이 만들어낸 마법입니다. 사해에 녹아있는 광물 중 소금의 양만 1조 톤이 넘고 그 밖에 염화칼슘이 637억 톤, 염화칼륨이 20억 톤, 브롬, 스트론튬 등 각종 광물질이 사해의 4분의 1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물의 밀도가 인체의 밀도보다 높아 사람이 물에 뜨는 것입니다. 사해의 광물질은 치료와 미용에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으며 이집트의 미의 여신이었던 클레오파트라 역시 사해 소금을 애용했다고 합니다. 고대 이집트 철학자인 아리스토텔레스 역시 그의 저서에서 사해소금이 지닌 기능을 언급한 바 있습니다. 사해 지역의 기후는 연평균 섭씨 25도로 뜨겁고 건조하여 바닷물의 증발이 다량 일어나기 때문에 항상 짙은 바다 안개가 뒤덮고 있어 아름답고 신비로운 자연경관이 연출됩니다. 또한 비취처럼 푸르고 투명한 사해 바다의 수면 위에는 주변 산과 하늘이 거울에 비치듯 한 폭의 그림을 수놓습니다. 사해의 풍부한 자연자원을 관광자원으로 활용하기 위해 최근 사해 근처에 수영장이나 고급 호텔 등이 들어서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깨끗하다고 알려진 사해 지역의 공기에는 건조한 날씨와 연일 내리쬐는 태양빛으로 바닷물이 빠르게 증발되어 대기 중에 산소와 브롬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사해 해수면의 대기 산소량은 10%이며 자외선과 브롬이 만드는 아름다운 대기의 빛깔은 물론 공기가 유해한 자외선은 차단해 알레르기 치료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발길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해는 어떻게 만들어진 것일까요?
사해의 원천인 요르단 강에는 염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는데 요르단 강이 사해로 유입되어 오는 과정에서 수분은 증발되고 염분은 남아 오늘날 세계에서 가장 짠 호수인 사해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나 사해의 증발량이 유입되는 수량보다 많아 해수면이 계속해서 낮아지고 있는 상황인데 앞으로 10년 후면 해수면이 40에서 50cm나 낮아질 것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비교적 얕은 남부 지역의 사해는 곧 사라지게 될 것이며 북부 지역 역시 수백 년 후에는 바닥이 말라버릴 것으로 죽음의 바다, 사해는 이렇게 죽음을 맞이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세계 최고의 기록들을 알아보는 이것이 세계 최고, 오늘은 천연 아스팔트 호수와 해발 3,812m에 있는 호수까지 호수 이야기였습니다.